트럼프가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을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필요한 기업 한 군데를 꼽자면 무조건 바이낸스야. 이번에 대규모 청산에 바이낸스 들어가고 캄보디아 쪽에 돈 세탁, 천회장 돈 세탁하는데 바이낸스가 연루된 게 아니냐? 당연히 연루될 수 있지. 그건 당연한 겁니다. 전 세계 돈 세탁을 일반 사람들이 다 이걸 한단 말이야. 바이낸스를 거쳐서 할 수 있어. 근데 바이낸스는 모르지. 근데 금액이 많아. 그러면 따오장펑이 가만히 있겠어? 미 국무부나 뭐 이런 데다가 뭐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에다 신고할 거 아니야. 그럼 그쪽에서 들여다보니까 계속 어느 쪽에다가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고 이렇게 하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이제 많이 쌓여 있어. 처음에는 계좌를 다 찢는단 말이야. 그리고 한 군데 모여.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최종적으로 십이만 개, 거의 약 십삼만 개를 가다가 이 정부에다 꽂아준 거야. 그게 누가? 짜오장펑. 근데 지금 누가 봐도 미친 상승장이란 말이야. 그럼 시장을 갖다가 약간 냉각을 시켜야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살짝 그냥 법무부에서 바이낸스 뭐 조사할 수 있다. 흘려보낼 수 있지. 근데 얘기했잖아. 전체 틀에서 봤었을 때는 지금 코인베이스에도 바이낸스 비엔비가 상장됐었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코인베이스 미국에서 가장 큰 거래소야. 이걸 갖다가 짜오장펑이 올리려고 했겠지. 근데도 못 올렸단 말이야. 근데 지금 상장이 됐어. 이 이야기 개국공신이야, 이 얘기야. 짜오장펑이, 바이낸스가. 그러니까는 이게 코인을 좀 잘 모르는데 바이낸스를 조사할 수 있다. 바이낸스가 위험하다. 코인 출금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전문가하고 아마추어 차이는 이런 거죠, 형님들. 그리고 요번에 그 로저버를 사면을 했습니다. 로저버 사면할 거라고 제가 올해 초부터 이야기 드렸고, 도천지 자료 계속 올려드렸고, 향후 어떻게 진행될 거라고 얘기 드렸고, 리스크 있는 부분까지 이야기 드렸습니다. 로저버 사면한다고 얘기했고, 방송에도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전 와이프까지 얘기했고, 엑스알피하고도 다 연관이 있습니다. 로저버 까고 들어가도 다 뒤져. 사토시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또 이제 또 아마추어가 아닌데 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로저버가 사면이 되고 따오장펑이 사면되니까 샘 뱅크먼 프리드가 사면되는 거 아니냐. 결이 다릅니다. 뭐 권도형이도 사면될 수 있어. 근데 샘 뱅크먼 프리드먼은 결이 달라. 왜 결이 다를까, 형님들? 굉장히 이거는 고급 질문이죠, 형님들. 난이도 별점 다섯 개 이상짜리. 민주당 매우 그렇죠. 그쪽은 민주당 지원했던 애야. 전부 다 뭐예요? 민주당 쪽에서 작살낸 애들이야. 그런 애들이 공화당으로 트럼프가 바뀌면서 다 사면된 거지. 로저버도 마찬가지고 바이든 정부 민주당, 미국의 민주당 애들에게 괴롭힘 받았던 애들 이번에 다 사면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모르니까 이렇게 사면하니까 다 사면하는 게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고. 물론 대통합으로 가면은 사면할 수는 있어. 하지만 뭐다? 한 템포 밑에 들어가면 결은 다르다. 거기까지는 알고 있어야지.